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중 한 가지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장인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 있는 떨기나무가 불에 활활 타는 장면을 보여주십니다. 모세는 저 산꼭대기에 누가 불을 지폈을까 하는 마음에 지팡이를 짚고 산을 올라갑니다. 그런데 막상 그곳을 보니까 그 나무에 붙어서 활활 타고 있는 불은 있습니다. 불은 있는데 그 불이 붙어있는 나무는 전혀 타지 않는 거예요. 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불은 활활 타고 있지만 나무는 전혀 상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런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애굽에 있는 너의 백성이 저렇다. 가시덤불처럼 앙상한 너의 백성에게 어, 불같은 어려운 시험과 환난이 끊이지를 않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음성을 들은 모세는 즉시 순종하였습니다. 나이 팔십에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 뵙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약 그 땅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 생활은 우리 성도님들 잘 알다시피 정말 지옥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사랑도 없고 인정도 없고 눈물마저 메말라 버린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애굽에 열 가지의 끔찍한 재앙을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했던 바로 왕을 굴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탈출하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광야를 달리면서 가다가 홍해를 맞닥뜨리게 됐습니다. 앞에는 붉은 바다 홍해가 출렁거리고 있고요. 뒤에는 바로 왕의 군사들이 자신들을 죽이려고 추격해 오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다시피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바로 모세의 지팡이로 인해 이 홍해가 갈라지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직접 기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광야 생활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물이 부족합니다. 사흘 밤낮 없이 걸어가도 물 한 방울조차 얻을 수 없는 곳이 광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근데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나요?
또 다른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 나, 어떠한 나무를 이 쓴물에 던지니까 단물이 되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물을 마시면서 당신께 감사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물샘 열두 샘과 종려나무 칠십 주가 모여있는 엘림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주어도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깨닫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깨닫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낙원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하나님을 모시고 이제 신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신광야는 풀 한 폭이 없는 메마른 땅입니다. 앙상하고 바람만 불어오는 황량한 땅이었습니다. 그 먼지 나는 곳에 가니까 요단 강물도 보이고요. 그 강 너머에 우리가 꿈에도 그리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이 멀찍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산전수전을 다 겪었지만 정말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능력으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신광야까지 이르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원망은 어떠합니까? 우리 본문 오 절 어찌하여 부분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아멘. 왜 우리를 애굽에서 잘 살고 있던 우리를 왜 이런 악한 곳으로 이끌었습니까? 라고 하는 정말 배은망덕한 그런 말, 불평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세 가지를 함께 깨닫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과거의 은혜를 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애굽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열여섯 시간 이상 강제 노동을 해야만 했던 곳이었습니다. 사람 대접은 기대할 수도 없고요. 개, 돼지 같은 취급을 받으면서 등에는 채찍 자국이 매일같이 새로이 생기는 그런 곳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갓 태어난 남자 아이를 죽여서 그냥 치워버리고 노예가 불평하거나 불만을 가지면 재판에 넘어갈 일도 없이 바로 그 자리에서 창으로 찔러서 묻어버리는 정말 그런 지옥과도 같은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그런 곳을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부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로 인해 품에 안으셨고요. 그 장면을 백성들이 직접 눈으로 보게까지 하셨습니다. 자신들을 괴롭혔던 애굽이 열 가지 재앙을 만나 고생하고 정말 죽어가는 벌받는 모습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목격을 한 것이지요. 하지만 그런 사실들, 그런 은혜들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홍해를 건널 때에는 또 어땠습니까? 애굽의 군인들이 추격해오는 모습을 보고 있었어요. 아, 저거, 저 군인들이 우리에게 다다르면 우린 죽겠구나. 빨리 도망가야 하지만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홍해가 있어요. 이거 정말 아, 이젠 끝이구나. 이스라엘이 애굽을 빠져나왔지만 결국 여기서 죽는구나 라고 생각할 바로 그때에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서 서서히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그 장면을 직접 보았습니다. 직접 보기만 한 게 아니라 그 갈라진 홍해를 육지처럼 걷기도 했습니다. 또 걸어서 끝났나요? 걷, 걸은 것에서 끝나지 않고 아슬아슬하게 뒤따르던 애굽의 군인들이 그 홍해에 빠져 죽는 모습까지도 보았습니다. 더 이상 자신들을 따라올 그런 적들이 없어졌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보았고 직접 경험을 했던 것이죠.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고요. 메마른 광야에서 열두 샘을 열두 지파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려나무 밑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찬양을 올려드리고 기쁨의 노래를 불렀던 때가 불과 며칠이 지나지 않았을 때예요. 뭐 몇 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요. 정말 불과 며칠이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죄악들을 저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까지 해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정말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끔히 잊어버렸습니다. 그런 자신들이 받아왔던 사랑과 기적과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애굽 이야기를 입에 또 담고 있습니다. 그 종노릇 하던 그런 정말 보잘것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주셨고 기적을 통해서 지금까지 살아오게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애굽에서 있을 때가 더 괜찮았는데 우리를 왜, 왜 이런 광야로 부르셨습니까? 하고 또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나간 시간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성도님들 혹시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혼자서 여기까지 왔다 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위험한, 위험천만한 순간들 인생 살면서 너무나도 많았는데 나 혼자서 모두 이겨냈습니다. 딴 사람 도움 없이요. 저 혼자서 다 했어요. 제가 잘나서 대단해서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대단한 기질을 내가 직접 발휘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다라고 하시는 분은 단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오늘날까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시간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 일 분 일 초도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근데 지금 이 순간이 힘들다고 고달프다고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을까요? 원망과 불평이 우리 입에서 나온다면, 우리의 마음에 그러한 불만이 섞여 나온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 없는 그런 배은망덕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은혜를 잃어버린 것, 그 결과는 어떠한가요? 하나님의 인도가 끊겨버렸습니다. 애굽에서 이끌어주신 그 권능의 오른팔과 광야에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요단강 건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까지 가기 직전의 상황에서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 버린 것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고요, 다시 사십 년의 광야 생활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은혜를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지나온 날에 나의 과거를 되돌이켜 보았을 때 단 한순간도 빠지지 않으셨던, 단 한순간도 소홀히 하지 않으셨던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과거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만이 험한 앞길이 평탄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감사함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둘째로, 현실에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의 주인공으로 만드십니다. 본문 오 절 말씀, 이곳에는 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또 어떤 불만의 내용들이 무엇입니까? 파종할 곳이 없고 농사 지을 땅도 없고 과일도 없다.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물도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신 무엇을 먹었을까요? 만나를 먹었습니다. 지금은 그쳤지만 조금 전 반석에서 물도 떠다 마셨습니다. 또 저녁에는 또 뭐가 나오나요? 메추라기가 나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배부를 예정이에요. 아침에는 이미 만나를 먹고 배불렀고요. 저녁에도 배부를 예정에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없어요. 당장에 힘들고 굶어 죽을 상황이 펼쳐져 있지 않아요. 이 밭을 갈겠다고 하는 이유가 뭔가요? 먹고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밭을 갈아서 경작을 해서 심어서 먹으려고 하는 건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또한 이 지금 이 신광야라고 하는 곳이 얼마나 뜨겁습니까? 이 사막을 한번 지나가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가본 적이 없는데요. 이런 뜨거운 이 광야를 지나갈 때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없었다면 진작에 다 일사병으로 쓰러지지 않았을까요? 머리 위에 구름 기둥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보살펴 주고 계신 그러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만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또 말하기를 농사 지을 땅이 없다는 겁니까? 땅에 지금 뭐가 필요한가요? 광야 생활을 하는데? 농사 짓는 것이 필수인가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침에 만나 저녁에 메추라기로 충분히 배부르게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의 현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작에 채워주고 계셨던 것이에요. 진작에 이미 늘 채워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심지어 이 요단강만 건너면 저 요단강 저편에는 포도가 있고 무화과가 있고 석류 무화, 무, 석류도 있고 이 뭐, 이런 과일들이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며칠을 못 참고 또 이러고 있는 겁니다. 고작 며칠을 못 참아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현실에 감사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천국을 빼앗아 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동안 감사가 없고 원망과 불평뿐이니 하나님과의 화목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던 것입니다. 그러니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선한 그런 교제가 없다 보니까 죽겠습니다. 힘듭니다. 지옥이 펼쳐지는 겁니다. 사랑과 감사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가 감사할 때 바로 그 자리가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터전에서 감사할 때 비로소 가정과 직장과 내가 있는 그런 터전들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께 반드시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한 천국은 감사하는 자가 받는 영원한 선물입니다. 늘 감사하는 자에게 주어진 특권인 것이죠. 천국을 가진 사람은요, 보는 것마다 천국으로 보이고요, 천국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감사가 중요합니다. 그 무엇보다 감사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건강을 주셨음에 감사. 병중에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하고, 고난 중에 있으나 그것 때문에 더 기도하고, 외로움에 처해 한없이 나약해져 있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삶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저희 큰 고모께서 최근에 소천을 하셨습니다. 암으로 소천을 하셨는데요. 제 고모와 나눴던 대화가 좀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아버지, 큰 할아버지께서는 독실한 불교 신자셨어요. 절도 세우실 정도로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셨는데 담낭암 말기가 오셨습니다. 그런 정말 시한부 이제 선고를 받으셨죠. 그리고 그때 큰아버지, 할아, 할아버지께서 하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정말 살 날이 며칠 안, 안 남은 그 시점에서 신앙 고백을 하셨고요. 유언으로 어, 천국에서 만나자라는 말씀을 하시고 소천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고모께서 해주시면서 너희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은 너무나도 슬프지만 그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됐다. 그건 감사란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감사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신 그를 통해서, 그러한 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들을, 우리 친척들을 구원하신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삶을 자세히 살펴보면 감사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화목한 가정을 주시고 배고프지 않도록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건강한 육체를 주시고 그마저도 없다고 하면 죄인된 우리를 택하셔서 값없이 생명도 주셨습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말로 할 수 없는 감사의 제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감사를 찾아내어 높이 들고 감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주십니다. 늘 감사함으로 천국을 소유하는 천국의 주인공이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미래를 맡겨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나쁜 것을 주신 적이 없으십니다. 지금은 무엇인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무엇인가 답답하고 뭔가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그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나보다 비교할 수 없이 높이 계신 하나님께 나의 미래를 모두 맡기시길 바랍니다. 어, 사람을 믿지 마, 마십시오. 누군가에게 야, 난 너에게 모든 것을 맡겼다 라고 하면 언젠가 그러한 약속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인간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그런 사소한 약속 하나, 중요한 약속도 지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믿고 따르고 당신에게 미래를 맡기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천국을 허락하십니다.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나보다 비교할 수 없, 비교할 수 없이 높이 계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나의 미래를 맡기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새길교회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돌보시고 현재를 붙드시는 하나님, 미래는 더 좋게 하실 것이라고 믿고 나의 모든 삶과 미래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립시다.
우리 모두 감사의 잔을 높이 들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고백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감사가 있을 때 분명 미래의 아픔과 슬픔의 홍해는 갈라집니다. 그러한 기적이 우리에게 펼쳐질 것입니다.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역사가 우리 인생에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가 있을 때 우리 앞에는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할 줄 믿습니다. 주신 것에 감사할 줄 알고 감사를 신앙으로 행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함으로 이 세상을 정복하는 승리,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새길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